자, 오!
뭐 남편과 뭐 결혼 사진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갑자기 어느 날은 또 바뀔 수도 있겠죠.
<laughs> 갑자기?
예, 롤땡 로이스가 있어요.
갑자기 그러신다고?
롤땡 로이스. 이게 약간 벤땡리 약간 느낌이었는데.
아, 그래요? 자, 벤틀리 본 적이 없어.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했던 질문이, 아니, 2열은 편한데 왜 3열 타는 사람들의 우대는 없습니까?
네.
이 얘기를 항상 하시는 거예요. 뭐 어딘가와 저는 비교를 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저희께 잘났다고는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뭔가요?
예.
뭔가요?
이 친구는 열선, 통풍, 마사지까지 가능합니다. 지금 앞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팅 스타 라이트라고 해서 가공법이 아예 다릅니다.
아, 안으로 들어가 있네?
네.
어? 어? 다 빼놓으셨어요, 지금.
다 빼놨습니다. 편하게 쓰시고, 이게 불편하면 이걸로 쓰시고, 이게 불편하시면 이걸로 쓰시고, 통합 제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앞쪽 12.3인치 내비게이션이랑 27인치 모니터, 그 다음에 이쪽에 55인치 모니터, 그 다음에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모든 곳에서 작동이 다 가능하실 수 있게 저희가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이제 좀 섹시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실내 벤치, 벤치, 벤치 하잖아요. 뭐 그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카니발계 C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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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N. 네, 약간 이런 느낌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CN모터스를 싸그리 싸그리 모았습니다. 이 안에다가 싸그리 모아놨습니다.
CN모터스의 모든 기술력 집약체?
이거 넣고 <laughs> 저거 넣고 모든 걸 싸그리 싸그리 제가 딱 넣어놨습니다.
오늘 CN의 모든 것 이 한 대로 끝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좀 특이하게 이제 B타입 루프가 이제 돼 있는데, 저희 CN모터스는 루프 타입이 A타입, B타입, C타입, 선루프 타입. 다른 곳들은 이제 루프를 한 개만 이제 이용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네 개를 이용해서 고객님들이 이제 편하게 이제 루프 타입 또한 정하실 수 있게 해드리죠.
루프 몰드 자체가 네 가지예요?
네, 몰드가 네 가지입니다.
안에가 네 가지가 아니라?
안에가 네 가지가 아니라 외형이 네 가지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번 연도 안에 한 두 가지 정도의 루프 타입이 더 생길 겁니다. 조금 더 외형적으로 고급스러움이나 좀 스포티한 느낌으로 두 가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 조금 더 포인트 주시겠다.
맞습니다.
올해 나오나요?
올해 나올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혹시 소재가 바뀌게 되나요?
소재는 아직까지 정해진 건 없는데 기존 소재로 이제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소재는 이제 FRP 소재고요.
네.
다른 곳들에서 뭐 스틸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네, 뭐 FRP를 사용하는 데도 있는데 스틸은 양산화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양을 뽑기 위해서 스틸로 솔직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뭐 기아랑 몇 군데 있잖아요, 지금? 네.
당연히 스틸의 장점도 있겠지만, 근데 FRP의 장점은 이제 많은 몰드를 만들어서 고객님들이 원하는 디자인을 다 만들 수가 있고 내구성이 좀 강하고, 제가 그래서 조만간 어디 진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스틸이랑 FRP 저희 루프를 한번 퍼포먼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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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면이 많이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기아에서 보니까.
네네네. 네.
그거는 좀 어떨까요?
당연히 이제 뭐 FRP의 도장면과 스틸의 도장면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스틸도 잘 나옵니다. 다만 저희가 FRP를 이제 계속 이제 고집하면서 도장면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그래서 이게 스틸인지 FRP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의 그 연구 개발이 끝나서 도색 또한 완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 여기 봐서는 진짜 말끔하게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서로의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쵸?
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CN은 FRP의 강점을 더 살리면서 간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자, 오! 아, 확실한 포인트가.
<laughs> 자, 이렇게 이제 1열 쪽에 오게 되었는데 대부분 이제 운전석 조수석도 바뀌나요?
<laughs> 네. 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제 운전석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를 해서 운전자와 조수석에 타신 분들도 좀 편안함을 드릴 수 있는 쿠션감을 많이 드리고 있죠. 저희 패키지에서는 기본 옵션적으로 어떻게 보면 1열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기본이에요?
기본은 아닙니다. 패키지를 선택했을 때 1열은 변함없이 들어간다.
아, 모든 패키지가.
네네. 이 옆쪽에 핸들 부분이죠.
여기 좀 차이가 있는데, 뭐 디자인 핸들인 건가요?
예. CN 저희 커스텀 핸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안쪽이 디테일하게 보면은 펄이 들어가 있어요.
아, 뭐 카본 조금 봤는데, 이건 첨펄.
예. 기본적으로 이 안쪽에 forged carbon이 입혀져 있으면서 이 바깥쪽으로 펄을 넣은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이 펄에 대한 색상 또한 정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뭔가요?
이 베이스 자체를 네이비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밸런스를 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실버와 이렇게 블루를 넣은 거죠.
네. 핸들로 포인트를 주겠다.
네, 맞습니다.
확실히 눈에 띄긴 합니다, 지금 핸들이.
네, 좀 더 고급스러움을 많이 드렸고, 그 다음에 이 앞쪽 부분 보면은 이렇게 T존 trimming이라고 하는데 이 라인이 이렇게 T자로 빠져 있습니다.
네. 그쵸.
이 부분을 색깔을 맞춰주는 작업을 한 거예요. 이걸 하는 이유는 조금 더 실내에 대한 밸런스를 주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이비 컬러고 조금 어둡긴 해서 좀 안 보이실 수가 있겠지만 이 밝은 데서 보면은 같은 컬러로 맞췄고, 그 다음에 저런 도어 쪽을 보시게 되시면은
<laughs> <laughs> 야, 진짜 이렇게 화려하게 완전 포인트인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스피커 커버 라인을 주면서 조금 더 이 고객님들이 좀 재미를 보실 수 있게 LED 작업 또한 해놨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위쪽, 그 2열 쪽 부분 위쪽 보면 천장 부분에 저렇게 레인보우처럼 막 색이 바뀌죠.
뭐야?
그게 저기랑 연동이 돼 있어요, 같이.
아, 그쵸. 아, 우리 그때 제가 찍었을 때 핸드폰 모바일 어플로 되던데 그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내비게이션으로도 쓸 수 있죠. 이렇게 홈 버튼을 누른 다음에 후석 조명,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 들어가서 색깔을 이렇게, 지금 레인보우라 설정이 되어 있어서 색깔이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네네네. 저는 이거 제 취향 저격인데?
<laughs> 그 다음에 이 문짝도 컬러감을 같이 맞춰 주었고, 네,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렸죠.
이뻐요. 자수로. 좀 표범 느낌?
표범이요?
네.
이게 약간 벤틀리 약간 느낌이었는데.
아, 그래요? 저 벤틀리 본 적이 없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전 벤틀리를 한 적은 없고, 저기 벤틀리.
아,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요 금연 뜨신 거예요, 이렇게.
네, 저희가 이제 그래서 앞에 부분 보면 로고가 저희께 박혀 있죠.
아, CN. 요렇게. 네. 진짜 화려하다, 이거는.
<laughs> 근데 저 부분은 이제 호불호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대부분 이 비싼 차량에 왜 고스트 도어가 없나요?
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들어갔어요?
들어가 있습니다.
어허. 아, 기존에 요 고스트 없었던 옵션인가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손님들이 혹시나 문의사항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저희 연구개발팀은 항상 고객님들의 문의사항을 계속 메모를 해놓은 다음에 이것도 개발하고 저것도 개발하고 개발을 많이 해서 저희의 기술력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스도 반가운 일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쪽이죠.
저는 여기서 이 모니터 있잖아요.
네. 네.
이거 55인치인가? 그거 들어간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디스플레이입니다. 저희가 이제 PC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 좀 세팅을 해놨습니다. PC도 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놓고, 이렇게 바다의 이미지, 이렇게 우주의 이미지, 예.
그러니까.
뭐, 아이들 사진도 넣을 수 있다는, 예, 가족 사진도, 뭐 남편과 뭐 결혼 사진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갑자기 어느 날은 또 바뀔 수도 있겠죠.
그쵸, 그쵸. <laughs> 갑자기?
예, 갑자기.
갑자기 그러신다고? <laughs>
그래서 막 프로포즈로도 <laughs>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진짜 밤에 우리 야경 보러도 가고 간단하게 커피 마시러 뭐 강가나 이런 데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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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여기다가 뭔가 좀 이벤트적인 거 딱 준비해서 틀면, 야, 진짜 눈 깜빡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인가요, 얘는?
얘도 이제 저희가 이제 개발이 끝난 부분이어서 아마 지금 뭐 저희끼리 이제 얘기를 해서 판매로 할 건지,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되게 까다로운 제품이어서 해도 되는데 그래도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조금 테스트 결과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반갑네요. 그렇게 해 주셔야죠.
네네. 네.
그쵸? 실장님, 저는 여기에서 지금 요 안쪽에 이렇게 눈에 띄거든요.
네.
스타라이트인데 뭐가 막 떨어져요.
네. 지금 앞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슈팅 스타 라이트라고 해서 이런 오늘 조금 이상한 말을 제가 많이 하는데 롤땡 로이스가 있어요.
<laughs> 네.
롤땡 로이스에서 이 슈팅 스타 라이트라고 해서 이 옵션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카니발의 고급스러움을 더 더해드렸어요. 네.
눈에 확 들어오네, 저것도. 완전 포인트인데요?
네, 그래서 밤에 보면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폭죽이 터지듯이 빵빵빵 터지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 들 수가 있고 재미도 좀 줄 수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 그래서 이 차를 보여준다 그랬구나.
네, 맞습니다.
다 넣어 놓으셨네, 일단.
네.
네.
그 다음에 나중에 PC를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키보드나 이렇게 마우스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PC 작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모니터는
네, 27인치 모니터고 통합 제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앞쪽 12.3인치 내비게이션이랑 27인치 모니터, 그 다음에 이쪽에 55인치 모니터, 그 다음에 핸드폰 어플리케이션 모든 곳에서 작동이 다 가능하실 수 있게 저희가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저희 패키지 5번 상품이죠.
네. 네.
이 시트입니다.
아, 패키지 5번.
네, 맞습니다. 그 전 저희 패키지 5번 같은 경우에는 이 터치 패널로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네네.
고객님들이 이 터치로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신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한쪽에 물리적 버튼을 개발하여서 이렇게 놓게 되었습니다.
다 빼놓으셨어요, 지금.
다 빼놨습니다.
<laughs>
편하게 쓰시고, 이게 불편하면 이걸로 쓰시고, 이게 불편하시면 이걸로 쓰시고.
진짜, 물리 버튼은 필요하다 그래? 야, 다 빼! <laughs>
그래서 이걸 제가 만들 때 대표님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네.
이거 왜 뺐어? 이거 못 뺐어? 하면서 이렇게 스위치가 <laughs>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항공기 스위치.
네. 또한 이 패키지 5번 시트도 저희 통합 제어 시스템으로 시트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아, 요 시트까지요?
예, 앞에 타신 분들이 이제 뒤에 혹시나 어르신을 모실 때 솔직히 불편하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랬을 때 앞에서 조작이 다 가능하게끔.
네. 네.
조수석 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등받이를 한번 눕혀보겠습니다.
네네. 요거 괜찮다. 앞에서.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앞쪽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 하면 이렇게. 여기서 포인트가 뭘까요? 지금 뭐가 보이세요?
봤습니다, 저는. 봤습니다.
보셨습니까?
네네네네네.
자, 여기에 핵심 포인트가 또 하나 있죠.
그쵸. 이게 벌어지네요.
Y자입니다.
자, 중간 통로가 이제 넓어지겠죠, 이렇게.
많이 확보가 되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이 통합 제어 시스템으로 이렇게,
오, 요거 괜찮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네, 시트도 제어할 수 있고 또한 3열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3열까지도요?
네.
<laughs> 그러면 모든 시트에 이렇게 전동 부분은 다 컨트롤 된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회전이 또 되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마주 볼 수도 있죠.
네.
혹여나 차박으로도 이용할 수 있죠. 다 되는 거죠.
3열을 요것도 침대가 될 거 아닙니까?
네, 180도 다 눕혀지는 침대인데 저거는 제가 조금 이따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 부분 봐도 뭐 제가 문을 한번 닫고 제 얼굴을 잠깐 없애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커튼 또한 이제 블라인드 형태를 주었죠.
블라인드인데 좀 더 마감도가 올라갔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유리창 겉틀에 이렇게 틀 형태를 준 다음에 honeycomb 블라인드를 안에 매립을 한 겁니다.
네. 아, 좀 더 마감도가 좋아 보이고 디자인상으로 많은 이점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인테리어라든지 이제 좀 더 고급스러움을 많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완벽한 암막 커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아, 근데 실제로 이거 진짜 이 루프의 레인보우 이거는 상큼함도 더해지면서 고급스러움도 놓치지 않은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
네. 네네네. 아, 이 부분 또한 참 만들면서 조금 애를 먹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일정하게 LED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게 또 기술이 필요해요?
네, 기술입니다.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일정한 이 밝기와 이 색이 좀 변환이 되게끔 이제 저희가 좀 설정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닥은 보통의 요즘에 대리석으로 많이 가시거든요.
그렇죠. 이 special wood floor, 저희가 이제 개발한 special wood floor죠.
네.
이 special wood floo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어디에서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다이아 형태가 들어가 있죠.
네.
가공법이 아예 다릅니다.
아, 안으로 들어가 있네?
네,
어? 어? 장판에 이런 게 아니라 우드를 다 가공을 하셔가지고 넣은 거네요, 이게 지금?
지금 차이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움을 <laughs> 더해드리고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효과를 많이 주셨죠.
이야, 이거는 비용 꽤나 비싸겠다.
네, 맞습니다. 저 앞에 좀 찍어주십시오. 더 CN.
GN, 야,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하나하나 지금 공차가 생기면 안 되는 거잖아요, 또.
네. 그렇죠.
이제 리얼 우드랑 여기에 이렇게 아크릴 재질로 이렇게 디자인까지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잘 안 <laughs> 하는구나. 손이 진짜 많이 가겠다.
손이 진짜 많이 갑니다. <laughs> 이게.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이렇게 손잡이 트림이 있죠. 저것도 일일이 바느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디테일의 생명입니다.
아, 요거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이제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것도 포인트가 확실히 되네요.
네. 저는 항상 CN 로고가 많은 걸 좋아합니다. <laughs> 네.
벤츠 타면 실내 벤츠, 벤츠, 벤츠 하잖아요. 뭐 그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카니발계의 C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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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N. 네, 약간 이런 느낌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3열. 3열도 디자인이 들어가 있네요.
네, 제가 이 카니발을 많이 판매하면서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했던 질문이, 아니 2열은 편한데 왜 3열 타는 사람들의 우대는 없습니까?
네.
<laughs> 이 얘기를 항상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래, 이 카니발은 모든 사람이 다 편해야 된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3열도 최상위로 준비해놨습니다.
야, 여기 공간이, 아, 이 차 7인승인가요?
어떤 9인승입니다.
9인승인데 이렇게 공간이 나온다고요?
네,
잠시만요. 요 정도 앞에 조금 당기긴 했는데,
공간 충분합니다.
뒤에 sinking이 있잖아요. 이렇게 뒤로 쭉 갔습니다, 지금.
있습니다. 네, 이것 또한 저희 <laughs> 기술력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잠깐만요. 요거 좋다.
네,
그럼 뒤쪽이, 아, sinking 여기 있잖아요, 지금.
네, 다 있습니다.
sinking까지도 요렇게 좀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뭔가 하셨네.
네, 앞쪽으로 다 당기면 sinking 또한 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뒤쪽 부분을 하나씩 이제 설명하면, 뭐 간단하게 3열 시트 전에 이렇게 벽체 luggage trimming이라고 하죠.
네.
이 luggage trimming 또한 이렇게 같은 컬러로 맞췄고, 저는 한 번 넣을 때 다 넣습니다.
뒤에도. <laughs> 알겠습니다.
네, 3열 시트의 제가 장점이라고 한 부분이 있죠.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대부분 3열 시트가 뭐 어딘가와 저는 비교를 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저희께 잘났다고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뭔가요?
예.
뭔가요?
자, 3열 시트 또한 이 카니발 자체가 앞으로 오면서 뒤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공간감이 되게 적습니다.
오, 그거 맞죠. 맞아요.
근데 이 시트를 높게 설계를 하게 되면은 사람이 앉았을 때 이렇게 머리 부분이 닿게 됩니다.
저상인가요?
예, 저상입니다.
아, 3열 진짜 저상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이런 디테일을 이제 <laughs> 생각한 게 이제 CN모터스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저상의 시트를 만들어서 사람이 앉았을 때도 이 머리 부분이 닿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시트 자체를 좀 낮게 설계를 하였고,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장점은 만약에 3명이 이용할 때는 당연히 팔걸이 형태로 올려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만약에 넓게 탈 때는 이렇게 각자 타시는 거죠.
그쵸.
근데 여기서 또 핵심 포인트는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 따로따로 움직인다.
아, 개별 컨트롤이 되는구나.
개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네네.
자, 그럼 여기서 또 멋있는 게 뭐냐? 통합 제어 시스템에서도 각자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뭐 단점도 얘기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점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단점 좋아하세요?
네.
앞뒤로는 같이 움직입니다.
<laughs> 에이, 통에 묶여 있으니까.
이게 최대의 단점입니다.
<laughs> 야, 단점을 얘기해놓고 단점 아닌 거 얘기하기.
네. 네.
야, 스킬 쓰셨어요, 지금.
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대부분 뭐 흔히 열선만 있게끔 이제 설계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 친구는 열선, 통풍, 마사지까지 가능합니다.
왼쪽만 안마해도 되고 우측만 안마해도 되고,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에어 안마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튀어나왔어. 3열까지도 보면 의전 기능이 풀로 다 들어갔네요.
맞습니다. 다만 2열보다 조금 앉았을 때에 대한 뭐 각자의 포지션이 아닌 것 뿐이지 모든 기능이 안 들어가 있지 않는 시트예요.
그렇지. 네. 야, 근데 3열도 이제 이렇게 공간이 sinking 쪽까지 더 가져가면서, 오, 요거 시트는 또 최신이네.
맞습니다. 최신입니다.
최신이네.
네. 제가 오늘 싹싹싹 양파 벗기듯이 지금 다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트렌드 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또한 드렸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차박도 된다.
네.
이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180도로 각도를 좀 잡은 다음에 차에서 주무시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네.
피크닉 대 휴식의 공간.
휴식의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뭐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여가 생활도 <laughs> 가능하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이제 좀 섹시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우리 다 살펴본 건가요?
예, 이제 외관과 이 실내에 대해서 제가 조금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저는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는 입장에서 이렇게 뭔가 신기술들이 들어가다 보면 이제 얘기 나올 것들이 좀 AS 관련 사항 나오거든요.
네. 네.
뭐 차별화 있나요?
맞습니다. 아, AS. 정말 이제 고객님들이 많은 질문을 하시는 거죠. 제가 아까 이 AS를 얘기하기 전에 지금 하나를 좀 보탬이 되게끔 얘기를 해드리면은, 그냥 물건을 만들었다고 해서 바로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네. 아, 전
충분한 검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게 판매성이 있느냐 혹은 안전성이 있느냐를 거친 다음에 판매를 저희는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CN모터스 또한 충분히 3년 동안 warranty 기간을 드리기 때문에, 네, 3년입니다.
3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실내 작업, 이렇게 루프 작업 다 해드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 또한 저희가 끝까지 이제 케어를 해주니까 편함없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일 마지막 질문, 그러면 AS는 어디서 받아야 되나요? 이렇게 많이들 여쭤보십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전국적으로 저희 협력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도와드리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CN모터스는 그 AS 부서 센터가 따로 있습니다.
아, 전담 인력이 있어요?
예, 있습니다.
그거 필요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 불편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AS 센터를 통해서 접수라든지 그 다음에 응대라든지 이런 부분을 도와드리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찾아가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CN모터스는.
아, 찾아가는 서비스?
네, 전국 다 갑니다.
전국 다 갑니까? 네.
예, 다만 일정을 맞춰야겠지만 전국적으로 저희가 다 움직여서 고객님들이 업무를 보시고 있는데 차가 끝나 있어요. 업무를 보시고 있는데 차가 마무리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최고급의 서비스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AS 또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량이 지금 너무 많다.
그래서 이제 출고 관련해서 조금 지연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네네.
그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그냥 저는 솔직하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납기일이 기존 납기보다는 솔직히 늘어난 건 맞습니다. 저희 CN모터스를 사랑해 주시고 이제 카니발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뭐 판매만 하겠다고 해서 뭐 빨리 드릴게요, 빨리 드릴게요 이게 아니라 먼저 저희를 믿어주신 고객님들한테 먼저 차량을 드리면서 이제 후 고객님들 또한 저희가 챙겨드려야 되기 때문에 납기일이 살짝 길어진 건 사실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 CN모터스가 그걸 줄이기 위해서 지금 보다 더 인력을 더 보충했고 더 보다 이제 좀 생산성을 늘리기 위해서 대표님이 좀 일을 보고 계셔서 아마 납기 또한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아, 대수가 월 몇 대 정도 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생산량이 한 140대에서 한 150대 정도, 네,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한 주에 40대죠, 한 주에.
한 주에 40?
30대에서 40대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주별로 그 정도 나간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CN모터스 1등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이유 한번 어필 한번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를 잠깐 섞어야 되는데 Nowhere, now here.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영어를 무슨 뜻인가요?
예, 좀 멋있는 말이기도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요. 지금 어디에도 없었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 있다.
Nowhere, now here?
Now here.
Here.
예.
오, 직접 만드신 말인가요?
아닙니다. 저 <laughs> 좋은 글귀가 있어서 제가 항상 잊지 않고 있는데, 그 뜻이 지금 어디에도 없었으나 지금 여기 있다.